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7월 16일에는 지난 6월 특별방송에서 예고되었던 블루아카이브 1섭의 1.5주년 기념방송이 있었는데요. 주년방송인 만큼 기대하시는 분들도 지난 1주년 꼬라지가 될까봐 걱정하던 분들도 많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블루아카이브는 안전합니다. 이번 1.5주년 기념방송에서는 신규 여름 2차 이벤트의 개최 예고와 페스 한정 수영복 호시노, 여름 한정 수영복 이즈나와 치세 픽업, 신규 컨텐츠 점령전과 1.5주년 기념 무료 100연차, 삼성 선택권과 확정권의 판매, 마지막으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쇼트 애니메이션까지 공개되면서 기념방송만 무려 3시간 가까이 진행되면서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특별방송을 게임 내 최신 정보 위주로 정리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새롭게 추가되는 컨텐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7월 20일 정기점검 후 일성 스트라이커 피나의 인연 스토리 제4장과 메모리얼 로비가 추가됩니다. 다음으로 출시 초기부터 메모리얼 로비 자체는 있었지만 보이스가 없던 치세가 1년 반 만에 메모리얼 로비에 보이스와 토크 모션이 드디어 추가됩니다. 다음으로 캐릭터 애용품이 추가됩니다. 애용품은 새롭게 추가되는 장비로 모듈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애용품은 추가 대상 캐릭터의 인연 랭크가 20에 도달하면 획득할 수 있으며 애용품을 장비한 캐릭터는 기본 스킬의 강화는 물론 일부 status의 상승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애용품은 티어를 올려줄 수 있는데 이때 학생들의 호감도를 올리는 데 사용되던 선물이 필요합니다. 각 캐릭터별 특정 선물을 사용해 애용품의 티어를 올려줄 수 있으며 이번 업데이트로 추가되는 대상 캐릭터는 삼성 아루, 츠루기, 어린이슌, 바니걸 아스나가 있으며 이성에서는 유우카와 하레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 로그인 보너스나 이벤트로 얻을 수 있었던 보라색 선물인 고급 선물이 새롭게 추가되며 고급 선물은 제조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략 맵 내 전투의 스킵 기능이 추가됩니다. 임무나 향후 일부 스테이지에서 보스전 이외의 전투를 스킵할 수 있는 기능으로 스킵 기능을 사용하면 오토로 돌렸을 때를 기준으로 전투 결과가 표시되며 임무 5-5 노멀을 클리어하면 7월 20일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현상수배 코인과 현상수배 상점이 추가됩니다. 현상수배 코인은 현상수배의 참가 횟수와 난이도에 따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때 얻은 코인으로 현상수배 상점에서 각 학원별 BD와 기술 노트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현상수배 상점에서 판매하는 BD와 기술 노트는 일정 주기마다 구매할 수 있는 학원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크래프트 챔버 제조소에 3차 노드가 추가됩니다. 3차 노드에서는 제조 material 또는 상급 이상의 소재를 소비하여 상급 이상의 소재나 엘리그마, 크레딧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원 교류에 새로운 난이도가 추가됩니다. 기존 C까지 있던 난이도에 D가 새롭게 추가되는데 학원 교류에는 고유무기 레벨업을 위해 필수적으로 돌아야 하는 컨텐츠지만 티켓은 물론 AP까지 써야 하는 만큼 다소 기피되던 컨텐츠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7월 20일부터 먼슬리 패키지에 새로운 내용이 추가됩니다. 기존 월정액이라 부르던 먼슬리 패키지에 학원교류의 티켓이 2장씩 추가되고 구입 기간 동안 학원교류에서 소비되는 AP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반정액이라 부르던 먼슬리 패키지 하프에서는 학원교류의 티켓이 1장씩 구입 기간 동안 학원교류에서 소비되는 AP가 추가적으로 줄어듭니다. 둘 다 구매한 유저는 기존 받던 현상수배 티켓에 학원교류의 티켓이 3장씩 더해지고 학원교류에서 소비되는 AP가 15 줄어들게 되면서 AP 소모 없이 학원교류회를 돌릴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다음으로 가챠에서 삼성이 나올 확률이 2.5%에서 3%로 변경됩니다. 0.5%나 오르긴 했지만 픽업 기간의 캐릭터 픽업 확률도 기존 0.7에서 오르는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1.5주년 기념으로 7월 25일부터 매일 10회, 마지막 날 20회를 포함해 8월 3일까지 최대 100회를 돌릴 수 있는 무료 모집 캠페인이 개최됩니다. 지난 1주년 14연차에서 정신을 차렸는지 드디어 제대로 된 무료 연차 이벤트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1.5주년 기념 로그인 보너스가 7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진행되며 일주일 로그인 시 1200 청리석과 삼성 카페 가구인 비치사이드 말랑말랑 튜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5주년 기념 AP 선물 캠페인이 7월 27일부터 8월 1일까지 진행되며 매일 120 AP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이벤트입니다. 7월 20일부터 여름 2차 이벤트 출장 백야당 바다의 집 프랜차이즈 계획이 개최됩니다. 여름 1차 이벤트인 아비도스 리조트 대책위원회 종료 후 로스트 리조트에서 돌아온 선생님이 무언가의 이유로 다시 로스트 리조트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온 리조트에서 리조트의 권리를 걸고 싸우는 배틀로얄에 말려들게 되는 내용의 이벤트로 1차 이벤트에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전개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개최 기념으로 일성 수영복 시즈코가 배포되는데 이 수영복 시즈코는 신비 공격의 중장갑 방어 타입의 스페셜 캐릭터입니다. 원형 범위 내 아군 4명을 지정한 위치로 이동시킨 후 일정 시간 동안 쉴드 효과를 부여하는 EX 스킬, 일정 시간마다 치명 데미지율이 가장 높은 아군 1명의 치명 데미지율을 증가시키는 기본 스킬, 자신의 치유력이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아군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연 영상에서 확인된 코스트는 3코스트로 스트라이커의 코토리와 비슷한 포지션의 캐릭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이벤트의 개최와 동시에 삼성 한정 스트라이커 수영복 호시노의 단독 픽업이 진행됩니다. 이번 픽업은 지난 1주년 와카모와 동일한 패스 가챠 방식으로 7월 20일부터 7월 25일까지만 진행되며 해당 픽업 기간에는 삼성이 나올 확률이 무려 6%라고 합니다. 패스 가챠 방식인 만큼 이번 수영복 호시노의 픽업 가챠에서는 지난 패스 한정인 와카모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픽업에 들어가는 한정 스트라이커 수영복 호시노는 삼성 스트라이커로 폭발 공격의 특수장갑 방어 타입입니다. 일정 시간 자신을 중심으로 한 원형 범위 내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추가로 폭발 공격 타입의 특효 배율에 퍼센테이지로 데미지를 가산시키는 EX 스킬, 일정 시간마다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자신의 체력을 회복시키는 기본 스킬, 방어력과 공격력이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EX 스킬이 지속되는 동안 코스트 회복력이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영복 호시노의 EX 스킬에는 블루 아카이브에서 처음으로 특효 배율의 퍼센테이지를 가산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이게 뭔 말인가 하면 폭발 공격 타입으로 경장갑을 공격하면 뜨는 추가 데미지의 배율을 퍼센테이지로 증가시켜주는 효과로 저는 이해했습니다. 어쨌든 무려 최대 200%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뭔 개 말도 안 되는 스킬을 달고 나와 누가 봐도 안 뽑으면 조질 것 같은 성능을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나와봐야 알겠지만 공개된 시연 영상에서의 EX 스킬 코스트는 6코스트로 확인됩니다. 적성은 야전 기준 A로 보이는데 서포터형 캐릭터인 만큼 성능만 괜찮으면 어지간한 폭발 총력전에는 전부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수영복 호시노 픽업이 끝난 7월 25일부터 8월 3일까지 한정 수영복 이즈나와 수영복 치세 더블 픽업이 진행됩니다. 삼성 한정 스트라이커 수영복 이즈나는 신비 공격의 특수장갑 방어 타입으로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일정 시간마다 지정한 적에게 집중 포화 상태를 부여하는 EX 스킬, 일반 공격의 일정 횟수마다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치명 데미지 저항률을 감소시키는 기본 스킬, 자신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치명 공격이 일정 횟수 성공하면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EX 스킬의 집중 포화 상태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체리노의 기본 스킬에도 달려있는데 가끔 헤세드에서 잡몹에다 집중 포화를 걸어버리면 어그로가 잡몹으로 몰려 골 때리던 스킬이기도 한데요. 이번 수영복 이즈나는 이 집중 포화 상태 부여가 타겟팅이 가능한 EX 스킬로 나온 만큼 보스를 상대로 딜을 모으기 좋아 보입니다. 기존 이즈나가 시가지 시로쿠로의 지배자였던 만큼 수영복 이즈나도 잘 사용될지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시연 영상에서 확인된 코스트가 2코스트인 만큼 어디 넣어도 굴리기는 좋아 보입니다. 적성은 야전 기준 B로 보이는데 시가지나 실내에서 S적성을 가지고 있다면 여전히 시로쿠로에서 잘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수영복 이즈나와 함께 픽업에 들어가는 한정 수영복 치세입니다. 수영복 치세는 삼성 스트라이커로 신비 공격의 경장갑 방어 타입입니다. 최대 3명의 적에게 차례로 유탄을 발사하고 대상을 중심으로 한 원형 범위 내의 적에게 각각 데미지를 입히고 일정 시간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EX 스킬, 일정 시간마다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일정 시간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기본 스킬, 자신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EX 스킬로 적을 공격하면 오한 지속 데미지를 부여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영복 아카모도 그렇고 CC기를 가진 캐릭터가 점점 추가되고 있는데 당장 공개된 스킬 구성으로 생각해 볼만한 컨텐츠는 신비총력전 페로로질라 정도가 떠오르는 캐릭터긴 합니다. 거기에 EX 스킬에는 이미 CC 상태에 빠진 적에게 평소와 다른 데미지와 기절 상태를 부여한다는데 이게 뭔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연 영상에서 확인된 코스트는 6코스트로 다소 무거운 편인데 지난 1차 수영복 캐릭터나 수영복 호시노도 그렇고 요즘 코스트가 무거운 캐릭터가 많이 나오면서 점점 코스트를 감소시켜주는 우위의 평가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다음은 이벤트 기간 추가되는 새로운 컨텐츠 점령전입니다. 점령전은 적을 쓰러뜨리면서 타일을 점령하고 모든 area에 타일을 점령하는 게 목표인 제압형 이벤트 컨텐츠입니다. 점령전에 등장하는 타일은 크게 전투 없이 점령이 가능한 타일, 적을 쓰러뜨리면 점령이 가능한 전투 타일, 그리고 적을 쓰러뜨리면 운영과 거점 레벨업이 가능한 거점 타일로 크게 세 가지 타일이 있습니다. 이 점령전에서는 지역 통화라 부르는 이벤트 아이템을 소모해 타일을 점령하거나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 점령, 점령한 타일에 AP를 소모해 지역 통화나 이벤트 전용 아이템, 소재 등의 거점 운영 보수를 획득할 수 있는 운영, 지역 통화를 사용해 거점의 레벨을 올려 지역 통화의 사용 수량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정산 보수의 크레딧을 증가시킬 수 있는 거점 레벨업에 총 3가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운영에서는 거점에 운영부대를 편성해 배치할 수 있는데 이 운영부대는 하루에 최대 20번까지 편성을 변경할 수 있고 배치된 캐릭터는 다른 거점의 운영부대와 중복해서 편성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운영부대에 편성해둔 캐릭터도 점령과 같은 전투에 참여할 수 있으며 AP를 소모하여 운영 시 편성한 운영부대에 캐릭터가 소속된 학원에 따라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운영에서 받는 거점 운영 보수인 지역통화나 지역통화 사용 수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정산획득 보수인 크레딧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거점의 레벨업이 필요한데 이 거점 레벨업에는 지역통화가 소모되며 거점 레벨업 시 보상으로 시즈코의 LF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area의 타일을 점령해 거점을 세우고 세운 거점을 운영해 다시 지역통화를 수급하는 방식의 볼 수 있습니다. area는 4번까지의 area와 challenge area 총 5가지의 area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며 각 area에 존재하는 보스를 쓰러뜨리면 다음 area가 열리는 방식입니다. area 보스가 있던 타일도 마찬가지로 거점을 세울 수 있는데 보스 타일의 거점에서는 지역 통화나 크레딧이 아닌 이벤트 전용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이벤트 아이템으로는 다음 area로 넘어가기 위한 리조트 사용권, 가구 모션이 포함된 카페 가구, 오파츠 등의 육성 소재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5주년 기념 삼성 확정 가챠 티켓이 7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판매됩니다. 다음으로 1.5주년 기념 삼성 소집 패키지가 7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판매됩니다. 소집 패키지는 2022년 1월 25일까지 추가된 한정을 제외한 삼성 캐릭터 한 명을 선택해 데려올 수 있는 삼성 선택권인데요. 1월 25일까지인 만큼 통상 기준 정월 세리카까지는 데려올 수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1.5주년 기념 쇼트 애니메이션이 공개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애니메이션이 공개되기 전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와 이벤트, 사료가 나오고 있어서 배부른 상태였는데 애니메이션까지 공개되면서 머리가 대차게 깨지고 말았습니다. 이 쇼트 애니메이션은 방송 종료 직후 블루아카이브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되었으며 한국 블루아카이브 공식 유튜브에서도 자막판으로 지난 16일 오후 11시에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일섭 블루아카이브 1.5주년 기념방송에서 나온 인게임 정보를 정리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말씀드리지 않은 여러 패키지나 굿즈도 있기는 하지만 솔직히 방송 시간이 3시간이라 정리하자니 답이 안 나와서 인게임 정보로만 추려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신규 이벤트의 무료 100연차, 삼성 선택권의 애니메이션까지 솔직히 1주년 때 너무 실망했었는데 이번 1.5주년은 아주 만족스러운 기념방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100연차를 제외하고 사료 자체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섭 블루아카 유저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는 안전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